광명 스피돔에서 펼쳐지는 K사이클, K스포츠로 도약하는 경륜 경주 우수 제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제사십사 회 일 일차 금요 경주입니다. 사 번 장태찬 선수가 책임 선두 초반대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에서 오 번 김철민 선수가 빠르게 탐색전에 나섰습니다. 이어서 뒤쪽에 이 번 김호준, 일 번 김주환, 삼 번 이성민, 이어서 외선의 칠 번 김성구, 육 번 오성균 선수입니다. 여전히 선두 사 번 장태찬, 바깥쪽에서 탐색전 가세하는 칠 번 김성구, 육 번 오성균 선수입니다. 대열 두 번째 들어서는 칠 번 김성구 선수 이어서 육 번 오성균 선수의 탐색전 계속되고 있고 후미에 있던 삼 번 이성민 선수도 외선으로 빠져나와 대열 다섯 번째로 자리 잡았습니다. 삼 번 이성민 선수 최근 돋보이는 기량으로 우승을 가져가고 있습니다. 저치기와 선행의 강점 있는 삼 번 이성민 선수 충남에서 개인 훈련하고 있고 그 앞쪽에 육 번 오성균 선수가 레이스 펼치고 있습니다. 대열 두 번째에 있는 칠 번 김성구 선수는 신사에서 훈련을 하고 있는데요. 유연한 전법을 구사하면서 최근 기록을 가져가고 있고 최근 일 회전 광명 경주에서 주춤한 모습이었지만 오늘 경주 승부 가능성은 충분합니다. 어떤 기량으로 맞설지. 대열 선두에 있는 사 번 장태찬 선수는 마크와 추입에 능한 기록입니다. 오늘 주전법 발휘할 수 있을까요? 사 번, 칠 번, 이 번, 육 번, 삼 번, 오 번, 일 번 선수 순으로 사 코너 지나 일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나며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. 한판 승부에 나서는 일곱 명의 선수도 일 코너 지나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어떤 선수가 먼저 움직일지 조금씩 조금씩 트랙 상단으로 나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사 번 장태찬 선두로 뒤쪽에 있는 삼 번 이성민 선수가 외선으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. 삼 번 이성민 선수가 빠르게 돌아 나오고 있습니다. 선두로 올라서는 삼 번 이성민. 삼 번 이성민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. 전력 질주에 나서는 삼 번 이성민. 이어서 칠 번 김성구, 오 번 김철민 선수. 삼 번, 칠 번, 오 번, 삼 번, 칠 번, 오 번, 삼 번, 칠 번, 오 번 그대로 삼 코너 지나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삼 번 이성민 선수 마지막까지 버틸지 바깥쪽으로 칠 번 김성구 선수의 추입 승부. 칠 번, 삼 번, 오 번. 칠 번, 삼 번, 오 번, 칠 번, 오 번, 삼 번 선수가 접전 속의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마지막 추입 승부로 우승 가져가는 칠 번 김성구 선수입니다. 광명 제칠 경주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